이건 첫 번째 레슨.
제일 먼저 스튜디오 카메라입니다. 로블록스 스튜디오 카메라와 동일합니다. 우클릭을 눌러서 화면을 움직이고 E키와 Q키로 상승, 하강합니다. W, A, S, D로 앞, 뒤좌우 이동을 합니다. Shift 키를 누르면 감속합니다. 마우스 휠은 줌 기능입니다. 사실 줌을 당기는 것이 아닌 카메라를 앞, 뒤로 이동하는 거라 저는 W키와 휠을 동시에 사용하여 이동기로 씁니다. 오른쪽 스피드 속성을 조작하여 속도를 높이거나 낮추는 것도 가능합니다. 속도를 20이나 30으로 맞춰서 지역을 탐색하는 데 좋겠죠. 아래의 줌 역시 줌의 속도를 조절합니다. 다음은 cinematic 카메라입니다. 움직임이 부드럽죠. 조작은 스튜디오 카메라와 동일합니다. Cinematic 카메라에서 줌은 스튜디오 카메라와는 달리 실제로 확대, 축소 효과를 줍니다. 여기 이 수많은 속성은 무엇일까요? Movement의 스피드와 줌은 스튜디오 카메라와 동일합니다. 그리고 pan은 시야 움직임 민감도입니다. Movement 탭 말고도 damping 탭에도 동일한 속성들이 있는데요. 여기 있는 스피드, pan, zoom은 위에 있는 것과 달리 가속을 나타냅니다. Depth of Field에 있는 것들은 blur 효과를 조절합니다. 이 그림을 통해 한번 이해해 봅시다. Focus Distance는 초점 거리를 조절합니다. 카메라부터 주황색 영역까지의 거리를 조절하는 거죠. In Focus Radius는 주황색 영역의 범위를 조절합니다. Blur 효과의 강도는 Intensity가 나타냅니다. 그림과 같이 초점보다 더 먼 곳은 Far Intensity로, 초점보다 가까운 곳은 Near Intensity로 blur 효과의 강도를 조절합니다. Blur가 적용된 화면입니다. 초점거리에 위치한 갑대위는 선명합니다. 초점보다 가까운 곳은 Near Intensity의 영향을 받고 초점보다 먼 bot과 배경은 Far Intensity의 영향을 받는 모습입니다. Saturation은 채도입니다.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Contrast는 선명도입니다. 이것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의 범위를 갖습니다. 밝기는 설명 안 해도 아시겠죠? Set과 점프의 기능은 간단합니다. 원하는 곳에서 set, 클릭, 카메라를 움직인 후 점프를 클릭하면 set을 클릭한 위치로 돌아옵니다. Lock은 특정한 지점이나 물체 시선을 고정시킵니다. Lock이 카메라 시선을 고정시켰다면 Attach는 카메라의 위치를 고정합니다.
Top-down 카메라는요?
쓸데가 딱히 없, 말 그대로 위에서 아래를 내려보는 시점의 카메라입니다. Shift 키를 누르면 가속합니다. 오른쪽의 스피드 속성을 수정하여 더 빠르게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레슨.
RGE prop에는 파트와 prefab이 있습니다. 파트에는 직육면체, 삼각기둥, 사각뿔, 원기둥, 구가 있습니다. 파트는 위쪽에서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Move Tool을 선택하면 prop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Scale Tool이 있습니다. Prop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 Rotate Tool은 prop을 회전시키는 데 사용합니다. Rotate Tool의 UI는 굉장히 비직관적입니다. 드래그에 따른 회전 메커니즘이 다소 병신, 다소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또한 원기둥은 X축으로 확장은 잘 되는 반면 Y축으로 확장하면 변화가 없습니다. 원을 타원으로 변환하는 코드가 없기 때문에 YZ축 모두 확장해야 크기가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원리로 구는 모든 축에 대해 확장해야 그제야 크기가 커지는 모습입니다. 줄자 모양 아이콘 아래 또 다른 Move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동 간격을 조절합니다. 마찬가지로 그 옆에 Rotate는 회전 간격입니다. 파트를 선택한 상태에서 오른쪽을 보면 속성이 있습니다. 사이즈는 크기, 포지션은 위치, 오리엔테이션은 각도입니다. 속성을 직접 조작하여 prop을 정밀하게 편집할 수도 있습니다. 속성 탭 옆에는 질감 탭이 있는데요. 파트의 질감을 바꿀 수 있는 탭입니다. 질감 탭 옆에는 색상 탭이 있습니다. Color Picker에서 색상을 고르거나 하단에서 RGB 값이나 HSL 값을 조작하거나 hex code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속성 탭에서도 질감과 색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질감 속성은 질감의 이름을 입력받습니다. 색상 속성은 RGB 값을 입력받습니다. 위쪽에 Transparency 속성을 발견한 분도 계실 텐데요. 이 속성은 투명도입니다. 로블록스 내장 유리 질감은 빛의 굴절이 표현돼 있어서 투명도와 질감을 이용해 유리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간혹 투명도가 있는지도 몰라서 질감 자체가 투명한 force field 질감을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역장은 총으로 쏴도 흔적이 남지 않는 반면 유리는 깨진 흔적이 생기니 이제는 디테일이 표현된 유리를 쓰도록 합시다. 마우스 드래그 혹은 컨트롤 플러스 클릭을 통해 prop을 선택하면 prop 여러 개가 다중 선택됩니다. 다중 선택된 prop은 한 번에 움직이고 크기 역시 한 번에 늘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구는 위치만 이동하고 커지진 않네요. 회전도 한꺼번에 돌아가긴 하는데 모든 prop이 제자리 회전하는 게 불편하죠. 이 prop들을 그룹화해주면 이번엔 prop들이 중심축을 기준으로 돌아갑니다. 다만 다중 선택된 prop은 일괄적으로 색을 바꿀 수 있지만 그룹화된 prop은 색상이 바뀌지 않습니다. Scale tool을 선택하면 아무 UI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룹화된 prop은 크기를 조절할 수 없습니다. Prefab은 asset 브라우저에서 꺼냈습니다. Prefab은 open world, PVP에 있는 object를 가져온 prop입니다. 그래서 이런 큰 건물부터 작은 못에 이르기까지 직접 만들기엔 귀찮은 요소를 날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prefab은 그룹화할 수 없습니다. 그룹화된 파트처럼 크기를 조작할 수도 없습니다. Prop은 선택하여 Delete 키나 백스페이스 키로 삭제할 수 있습니다. 눈치챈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아무리 드래그해도 바닥 파트가 선택되지 않는데요. 제가 편집하고 있는 world는 2번이지만 바닥 prop이 속한 world는 한 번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번호가 다른 world는 편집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world 번호의 차이를 두어 드래그 선택으로 인한 참사를 방지하는 데 쓸 수 있겠죠. 여담으로 파트의 최대 크기는 2048입니다. Scale tool로 확장하려고 하니 그냥 이동만 되는 모습이죠.
드디어 세 번째 레슨.
게임 모드 탭에는 spawn 설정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spawn을 설정합니다. Squad별로 spawn을 설정할 수도 있고 기본 spawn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리무브 Spawns는 모든 spawn을 지웁니다. 그런데 무소속 spawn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아무튼 spawn 설정으로 맵을 1인칭으로 둘러볼 때 빠른 이동이 가능하겠네요. 파일에 있는 것들은 저장과 불러오기 관련입니다. Save As를 클릭하면 무언가 입력하는 창이 뜹니다. 저장할 맵의 이름을 입력해 줍시다. 맵이 저장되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Save As Save가 생겼습니다. 이 Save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아까 저장된 파일의 맵이 저장됩니다. 내 맵의 파일을 열어서 서버를 연 경우라면 Save 버튼이 이미 있을 것입니다. 저장할 때마다 파일의 이름을 입력하는 번거로움을 해결하기 위한 기능인 거죠. Load도 마찬가지로 파일 이름을 입력해주면 현재 맵이 지워지고 해당 파일의 맵이 load됩니다. 리스트를 눌러보면 내 맵 리스트가 불러와집니다. 그런데 파일 이름 옆에 웬 숫자열이 붙어있죠? 유저의 고유 식별자입니다. 이 식별자는 파일 삭제할 때 사용됩니다. 여기 있는 이것들은 무엇일까요? 바로 다른 유저와 협력할 수 있는 수단입니다. 여기 있는 Allow Load Copy를 켜면 다른 유저가 당신의 서버의 맵을 load할 수 있습니다. 남의 서버의 맵을 불러올 때는 이 명령어를 입력해야 합니다. 여기 Allow Save Copy를 켜면 다른 유저가 당신의 맵을 save할 수 있습니다. 남의 맵을 저장할 때는 이 명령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Allow Offline Saving은 다른 유저가 맵을 당신의 라이브러리에 저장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간단하게 Save만 클릭하면 작업한 맵이 자동으로 서버장 라이브러리에 저장됩니다. 물론 직접 명령어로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유저가 당신의 맵에 손을 댈 수 있는 기능인 만큼 많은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특히 save 파일에 접근할 수 있는 Allow Offline Saving은 신중하게 사용하십시오. 우리 모두 백업을 생활화합시다.